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공부하게 될 류준상쌤입니다. 지금 시간에는요, 첫 번째 과인 다항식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다항식의 연산입니다. 여러분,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것들의 뭐 좋은 이제 고등학교 때의 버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굉장히 쉽고요. 굉장히 여러분이 알고 있는 내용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첫 시간인데요. 어찌 보면 여러분이 다 알고 있는 것만 설명할 수도 있고, 조금 모르는 게 나왔다 그러면 조금 깊숙이 한번 또 한번 째려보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설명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완전히 기본적인 내용이에요. 다항식 한 개 또는 두 개 이상의 항의 합으로 이루어진 식입니다 라고 했는데, 굳이 이런 정의를 내가 알 필요가 있나요? 라고 했을 때 여러분, 이 부분만 조금 더 신경 써서 알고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항식이다 그러면 이제 한문 가운데 많을 다자 써서 항이 많은 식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거든요. 그런데 한 개짜리, 우리가 요 말을 특별하게 어떤 다른 단어로 말하기도 합니다. 얘를 우리가요, 단항식이라고 그러기도 해요. 근데 다항식이라는 말 안에 단항식도 여러분 어떻다? 들어가 있더라. 그러니까 한마디로 다항식이 조금 더 큰 범위고요. 그 속에 단항식이 들어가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다항식이다 그러면 뭐 식이 한 개 혹은 그 이상, 두 개 이상일 이루어져 있는 그런 녀석들을 말합니다 라고 해석을 하는 건데요. 특별하게 이제 단항식이 요 안에 들어가 있구나 정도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 기본적인 건데요. 이엑스 제곱 제가 적어봤어요. 이엑스 제곱이 그냥 눈으로 볼 때는 항이 몇 개인가요? 뭐 이도 있고 엑스제곱도 있으니까 항이 두 개 아닌가요? 아니에요. 항은 항상 더하기나 빼기 이런 걸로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얘는 더하기나 빼기가 없이 그냥 순수하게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얘는 항으로 말하면 한 개짜리 항이에요. 한 개짜리 항이고, 이거를 우리가 말로 굳이 바꾸세요 그러면 단항식으로도 말할 수 있고요. 항이 하나니까요. 또 다항식이라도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 녀석은 단항식이다? 맞는 말이고요. 이 녀석은 다항식이다? 맞는 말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하나짜리라고 해서 뭐 반드시 뭐, 네, 단항식이란 말만 써야 되나요? 그건 아니고요. 다항식도 가능하다라는 개념. 일단 여기선 중요한 게 여러분, 그 녀석 하나밖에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항식 차수 좀 내려와 보면요. 다항식 차수는 어떻게 구하나요? 이런 문제인데, 우리가 특정 문자에 대해서 차수가 가장 높은 항의 차수를 의미합니다 그랬는데요. 다항식이 있어요. 다항식이 뭐, 네, 예를 들어서 세제곱항이 있고 제곱항이 있고, 네, 일 차승, 일 차항이 있고 여기에 상수항이 있다고 해보죠. 자, 이렇게 적혀져 있다면요. 이 식의, 이 다항식의 차수를 구하세요 그러면 얘네들은 정말 뭐랄까요? 네, 갑자기 별 볼 일이 없어집니다. 누구만 갑자기 쑥 올라오냐면요. 가장 높은 차수 녀석만 올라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만 기준으로 아, 이 다항식은 삼 차의 차수를 갖고 있어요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나온 것도요. 엑스 삼승 더하기 x 달랑 요거밖에 없어요. 엑스 삼제곱 더하기 x 이렇게 나온 식도 물론 우리가 말할 때는 아, 이것도 삼 차수, 삼 차식에 해당하는 식입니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애초에 큰 차수만 내가 보면 되더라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림차순과 오름차순 정리라는 개념이 있는데 요거 여러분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녀석 중에 하나인데요. 자, 내림차순은 지금 뭐냐면요, 내린다. 여러분 보세요. 내려가려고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올라가 있어야 되죠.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내림하세요. 계속 내려간다는 표현인 거고요. 오름차순 같은 경우는 밑에 있으니까 점점점 올라가는 형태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내림차순이라는 거는 높은 데서 아래로 내려가는 형태, 요걸 우리가 내림차순이라고 하는 거고요. 오름차순이면 아래에서 올라가는 형태, 요걸 우리가 오름차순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수학에서요, 정리라는 걸 하는데 이제 보통 다항식이 쭉 나올 거예요. 그 다항식을 내가 내림차순 정리하고 싶어요, 오름차순 정리하고 싶어요, 이렇게 말을 할 때, 아, 지금 여기서 누가, 누가 더 아래냐의 차이는 방금 위에서 배웠던 여러분 차수입니다. 그래서 차수가 높은 거에서 차수가 낮은 순으로 내려가는 걸 우리가 내림차순 정리입니다 라고 말을 하고요. 차수가 낮은 거에서 차수가 올라가는 형태로 만드는 것을 오름차순 정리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학평 모의고사 보느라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고요. 지금부터 이제 해설 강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문제 한 문제 여러분 볼 텐데요. 쉽게 푸는 문제도 있고 어렵게 푸는 문제도 물론 있을 거예요. 이제 그 가운데 여러분의 풀이랑 제 풀이랑 좀 다른 거 있으면 좀 확인해 보시고, 답안지랑 좀 다른 거 있으면 또 한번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의 실력을 늘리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일단 여러분 일 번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는요, 이거 두 개 A 더하기 B를 구하래요. 굉장히 쉬운 문제예요. 그러니까 앞에 이 점짜리로 이렇게 두루룩 나와 있잖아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건 틀리는 사람은 여러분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빨리 볼 때, 검산할 때 이런 상수를 갖고 좀 뭐랄까요, 맞추게 하면 좀 더 좋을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일하고 삼이니까 분명히 끝자리는 이로 끝날 거야. 이런 거 보면 얘 아니면 얘겠네 정도로 일단 생각을 하고 둘 중에 또 결론을 지을 수 있겠죠. 물론 이건 여러분 좋은 방법이라고 말하기 좀 그렇지만 빨리 풀 때, 뭔가 빨리 필요할 때 이런 거 있으면 이런 걸 생각하는 습관 정도는 갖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x제곱 항만 봐도요, 이 두 개만 더해줘도 삼 엑스제곱으로 끝나니까 여기서 답은 사 번이겠네 라고 대충 요거 두 개 정도만 보고도 풀 수 있다. 물론 이거 두 개 다 주르륵 적어서 여러분 풀 수도 있는데 그건 제가 볼 때 효용성은 별로 없어 보입니다. 눈으로 쓱 보고 풀 수 있게끔까지 연습을 좀 해주시기 바래요. 됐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시간에는요, 이항정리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 겁니다. 여덟 문제 또 잡아봤고요. 난이도는 조금 있습니다. <laughs> 아주 높진 않지만 조금 있어요. 자, 첫 번째 문제고요. x제곱 빼기 x세제곱분의 일에서 전체 n제곱이고요. 전개식에서 상수항이 존재하도록 해달라고 합니다. 그럴 때 자연수 n의 최소값을 small m이라고 했을 때 그때 상수항 k라고 m 더하기 k 값 구해봐 그랬습니다. 일단은요, 저 녀석이 여러분 일반항을 구해야 되겠죠. 자, 엔씨알은 당연히 알 테고 앞에 거에 n-r제곱, 그 다음에 뒤에 거는요 마이너스 x세제곱분의 일에 r제곱 등장할 겁니다. 웬만하면요 여러분 깨끗한 거에 mr제곱 넣고 지저분한 거에 r제곱 넣는 게 좋아요.
자, 일단은 엔씨 얼이에요. 여기서 마이너스 얼 제곱은 또 나올 거예요. 마이너스 일의 얼 제곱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x의 이엔 마이너스 이얼 제곱이 나올 거고, 자, 얘는요 x의 마이너스 세제곱이기 때문에 마세제곱에 얼을 곱해서 x의 마이너스 삼얼 제곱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럼 얘네들은 여러분 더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엔 마이너스 오얼 제곱 나오게 될 거고요. 자, 이 상태예요. 그런데 얘에서 여러분 뭘 생각하려고 그러냐면 뭐 구하래요? 상수항이 뭐 한대요? 존재한대잖아요. 그럼 이게 일반항 개념인데 상수항이 존재한다는 소리는 x의 영제곱이 존재한다는 소리예요. 아, 그럼 x의 영제곱이 나오나 보네. 그죠? 그래서 상수가 나오니까. 그럼 여기 부분 여러분 뭐면 되죠? 이엔 빼기 오알이 오알이 영이면 돼요. 그런데 문자가 두 개인데 어떻게 구해? 그 중에 가장 뭐래요? 최소값. 가장 작은 n을 구해보랍니다. 그럼 여기다 여러분 자연수, 자연수 집어넣을 건데 자연수, 자연수 집어넣, 여긴 정수까지 되긴 하네요. 영까지 되니까. 여긴 자연수고 여긴 정수예요. 근데 정수인데 영, 영밖에 안 됩니다. 영보다 크거나 같은 정수. 그래서 얼마 안 돼요. 여기는 자연수밖에 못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게 영이 나왔다? 그럼 여기가 제일 간단하게 n이 오일 때, 얼이 이일 때가 제일 먼저 눈에 보여야 돼요. 그래서 십 빼기 십이 나와야 영이 나오지? 이렇게. 안 그러면 이엔은 짝수밖에 안 나오는데 오는 오의 배수는 오, 십, 십오, 이십 할 거 아니에요. 그중에 제일 작은 건 십이기 때문에 십을 맞춰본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 n은 오네, 얼이 이일 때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얼이 이면요, 집어넣어봤을 때 오씨 이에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x의 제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이것 상수항, 상수로 나오게 될 겁니다. 오씨는 여러분 오 곱하기 사를 일 곱하기 이로 나누기 때문에 열이 나오게 되고요. 마이너스 일의 제곱